사적인 얘기들이라 조금 항상 본인들은 꺼려 하는데 뭐 아는 사람들 다 아니까.
<laughs> 자제를 좀.
<laughs> 자제? <laughs> 경현이는 저기 아줌마. 나이는 40대. 그런 <laughs> 40대.
극초반이에요? 젊지?
그래서 항상 저한테 기억하는 게 처음에 이제 저랑 이제 첫 대화를 하게 할 때 이제 뭐 하고 제가 뭐 나이가 많고요. 항상 나이가 좀 있는 친구들은 나이가 많아요. 나는 29살도 나한테 와서 전 나이가 많아요. 35살도 저한테 와서 전 나이가 많아요. 45살도 저한테 와서 전 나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다 나이가 많대 자기들은. 그러니까 내가 이게 그럼 이제 어쩌라고, 나이가 많은데 뭘 도와줄 수도 없고 뭐 어떡하지. 물론 알죠. 그만큼 이제 그러니까 좀 내가 공부하기가 힘든 상황이라도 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데, 그래서 제가 막 무시를 했어요. 뭐 어쩌라고. 네가 많은 거 뭐 무슨 그게 뭐 어쩌라고. 너 많았자 내 눈엔 다 애기야. 시끄러. 네가 결혼해서 뭐 어쩌라고. 나 여기서 다 고3이야 나한테는. 막 그랬어. 그렇게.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은 스터디를 못 해. 직강 다니면서. 자기 쑥스럽기도 하고 이 사람들이 날 이렇게 볼까. 그래서 난 내려놓으라는 거야. 자기를. 다 내려놔. 똑같아. 여기 다 고3. 다 고3. 여기는 석사도 있고 박사도 있고 유부남도 있고 유부녀도 있을 수 있고 다 달라. 다 달라 상황이. 그걸 일일이 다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 똑같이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합격하면 그 전까지는 다 고3 이렇게 했었어. 근데 그것에 순종을 해줬어. 물론 뒤로는 어떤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항상 예, 예 하고 자기보다 15살 어린 친구들한테도 자기가 다가가고 선생님, 선생님 뭐 서로 존대해가면서 항상 스타디 하려고 그러고 뭐 하려고 그러고 선생님이 더 이게 우리가 사람이라는 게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자기의 자신도 모르는 아집이 생겨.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아집이고 자기가 볼 때는 개성이죠. 자신의 주관이 생긴단 말이야. 근데 나는 그게 좋게 작용하는 것도 있지만 공부할 때는 또 그것이 전문가가 볼 때는 좀 안 좋게 보이는 것도 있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없애주기 위해서 내가 막 일부러 더 무시하는 발언도 하고 막 그렇죠. 너는 뭐 이래서 안 돼. 막 평생 못 들었던 말, 남편한테도 못 듣는 말을 나한테 많이 들었을 거야. 그래도 항상 집에 돌아가서 나한테 또 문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해주니까 내가 아, 좀 그 친구한테 내가 좀 심했나 싶은데도 또 아이 전 좋아요. 뭐 이런 말을 해줄 때 내가 아유 고맙구나 고맙구나 내가 더 잘 되겠어. 항상 아픈 손가락들이었어. 이 두 친구는. 아픈 손가락. 워낙 오래 다녔잖아. 그러니까 내 잘못 같고 또 오면 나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니야, 나는 불편해.
자꾸 어깨가 무거워지는 거 있잖아. 아, 날 또 믿고 또 와주는데. 날 또 믿고 또 와주는데. 2년까지는 그렇다 하자. 3년째 또 다녀. 4년째 또 다녀. 4년을 다녀. 막 이래버리니까, 와, 이거 무슨 대학 생활을 여기서 하잖아. 막 그러니까 항상 그럴수록 내가 더 이렇게 막 친근하게 하면 안 되고 더 이렇게 막 더 공부하게 이렇게 뭐 이 말도 했다 저렇게 밀어냈다가 또 신경 쓰이기도 막 그랬었는데 하여간 그랬던 거야. 그랬으니까 하여간 합격했다고 해서 난 사실 지금도 안 믿겨. 지금도. 아까도 첫 마디가 네가 진짜 합격을 하는구나. 합격을 하는구나. 그래가지고 마인드를 잡느라고 되게 노력을 했어 본인이. 내가 사실 나는 기억을 못 하는데 내가 처음에 봤을 때 몇 년 걸린다고 그랬다고?
그때 살살 얘기해 주셨나 봐요. 3년 걸린다라고 하셨는데 나중에 듣고 보니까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해도 안 돼라는 뜻이었대요. 네. <laughs> 네. 괜찮아요.
근데
근데 못 알아들었어.
작년에 최탈 떨어져서 울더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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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또 할래요. 또 해야죠. 해야죠. 뭐 해야죠. 막 그러더라고. 내가 나 그럴 때마다 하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하지 마. 하지 마. 살림이나 해. 막 이러던가 막 그래 버려요. 근데 본인이 끝까지 더 해보겠다고. 그리고 하여간 저를 제일 그러니까 많이 오래 봤기 때문에 하여간 합격했고 또 뭐 없을까 에피소드. 그다음에 주연이는 아휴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우리 주연이가 좀 느려요. 많이 느려요. 모든 게 좀 느려요. 충청도 친구라 <laughs> 그런가 뭐 이건 충청도를 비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우스갯소리로 뭐든지 좀 생각이 좀 느린 편이었었어요. 처음 봤을 때. 그래서 오래 걸리겠구나. 처음에 인강생이었대요. 인강생인데 저랑 무슨 뭐 어떤 계기로 통화를
카페에 막 글 올리다가 교수님이 전화 주셔가지고 제가 카페에 그때 글을 대전에 1년 혼자 인강으로 공부할 때 엄청 간절해서 카페에 그때 글을 많이 남겼었거든요. 뭐 찾으라고 한 것도 찾아서 올리고 뭐 댓글도 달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교수님 눈에 얘는 직강생이 아닌데도 이렇게 열심히 하네? 눈에 띄셔서 저한테 전화를 해주셨어요. 이제 그때부터 아 그럼 제가 이제 서울에 올라가서 해볼까요? 이때 교수님이 오지 마. <laughs> 이러셨었는데 그래도 제가 가보겠다고 하면서부터 좀 교수님하고 연이 시작했던 것 같아요.
하여간 그렇게 이제 왔어요. 와서 뭐 하고 뭐 하다가 아 처음에 솔직히 말한 거 이제 합격했으니까 질문의 수준도 말도 안 되고 아 이거 진짜 10년 해도 안 될 것 같은 그 정도 느낌이었어. 그래서 내가 항상 진짜로 무슨 말이냐면 너는 머리가 안 돼. 너는 머리가 나빠서 안 돼. 맨날 그랬어요. 그럼 맞아요. 교수님 저는 머리가 나빠요.
걔 진짜 그랬어. 내가 너 안 돼. 그래서 저는 이게 왜 안 될까요? 그럼 내가 뭐라 그래?
멍청해서.
맨날 그랬어요. 내가 너 멍청해서 안 돼. 맨날 그랬어요. 그건 진짜 아니 야 진짜 멍청한 사람한테 멍청하다 그러면은 그건 욕인데 상대적으로 빠릿빠릿하지 못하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그 별 내가 이제 와서 얘기할게. 나 얘한테 얘는 모를 거야. 좀 빠릿빠릿한 애랑 붙여보기도 하고. 너 말할 때 아우 답답해. 야 빨리 말해. 너는 말도 느려. 뭐 하자는 거요. 찾아오지 마. 100점 맞았어? 아니요. 100점 맞고 와. 막 하고 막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것 같아. 나는 사자처럼 키우거든요. 수험자들을. 강하게 키워야 되잖아. 내가 뭐 우여우여 1대1로 만드는 게 아니잖아. 내 딸이 아니잖아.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나도 이 많은 수강자들과 많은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하고 생각하겠어. 근데 딱 보면은 아니까 대충. 그런데 거기서 살아남은 거야. 정말로 정말로. 그래서 항상 마음도 아프고 모든 작년 합격자들도 뭐 재작년이든 주연쌤 됐어요? 경현쌤 됐어요? 항상 서로가 물어봐주고. 난 이게 정말 예쁜 게 합격자들도 합격하고 끝이 아니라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합격하고 끝이 아니라 항상 합격해도 물어봐. 나한테 전화 와서. 그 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랑 스터디 했던 쌤 그 돼야 되는데 교수님 그 선생님 상담해 주셨어요? 그 선생님 저한테 요즘에 전화 왔는데 힘든가 봐요. 교수님 전화 좀 한번 해주세요. 막 그래. 아, 나 됐어. 아, 빨리 하세요. 그리고 끊어버려 애들이. 그렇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런 게. 근데 하여간 진짜 결정적으로 합격해서 너무 좋은데 말은 존버야. 그치, 아까 표현은 경현이도 존버하세요. 제발 존버하세요. 물론 경현이가 들어올 때는 경쟁률이 처음 공부할 때 경쟁률이 지금보다 높았고 응시자도 많았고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까지는 걸리지 않지. 단축은 될 건데 중요한 것은 그냥 존버는 아니야. 열심히 달리면서 존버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게 무엇보다 좋고. 우리 지난주에 애들한테 뭐 물어봤죠? 공통적으로? 딱 이제 그러니까 딱 하나 이미지, impression. <laughs> 그냥 즉흥적이었어. 자, 주연이가 생각하는 선생님의 장점 또 두 번째? 선생님하고 있었던 가장 기억나는 뭐든 간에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에피소드 하나. 그 다음에 직강의 장점, 장점이나 뭐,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 꼭 인강생들한테 무조건 직강하면 니네 안 돼 이런 식으로 오해되나? 그건 아닌데. 하여간 직강했을 때 뭐가 좋았다. 직강했을 때 뭐가 좋았다. 아까 근데 얘기했지 다들. 스터디 이런 거 얘기했지. 오케이, 세 가지 해볼게. 장점?
우선 교수님 장점은
밖에 없을 거야.
근데 전 제가 제일 많이 도움을 받았던 건 관찰해서 성향을 파악하시는 거. 공부 스타일이나 본인 성향이나 이런 걸 파악하셔서 저보다 <laughs> 저를 더 잘 아셔가지고 이렇게 해라 라고 해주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대로 했을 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게 좀 저한테는 교수님의 가장 큰 장점이었고, 그리고 에피소드? 에피소드는 그냥 항상 멍청하다고. <laughs> 근데 그 교수님이 저한테 한번 또 공부하는 방법을 찾아봐 맨날 이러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진짜 다 찾아봤어요. 교수고 누구고 다 찾아봤는데 하는 말이 결국 다 교수님이 하는 말 똑같아요. 이건 아까 제가 말하면 소름 돋는데 아까 <laughs> 진짜 다 똑같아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그때 아, 결국 축약본이 여기구나. 그럼 여기 말대로 <laughs> 하면 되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한 번 더 교수님을 3년 봤지만 한 번 더 신뢰했던 것 같고, 직강 장점은 스터디이긴 한 건 것 같은데요. 근데 그래서 아까 경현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선생님들, 실력 뛰어난 선생님들하고 하면 좋은데, 근데 저는 뭔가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스터디를 모집해야 될지 조금 고민이실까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물론 이건 경험을 해봐야 알아요. 이 사람을 좀 만나봐야 하긴 하는데, 좀 그 자신의 사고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좀 요청? <laughs> 스터디 요청? 이렇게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아무나 막 다 하고 약간 이런 것도 좋지만은 선생님의 사고를 나한테 얘기해주고 내 사고도 얘기해서 서로 교환이 되고 교류가 될 수 있는 스터디를 만드는 게 직강 와서 스터디를 활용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선생님이 생각하는 거 얘기했네. 내가 그걸 얘기 안 했다. 지난주에는 내가 생각하는 에피소드. 내가 생각하는 에피소드. 최근 거밖에 기억이 안 나. 항상 얘 1층 주차장에서 막 전화 붙들고 있어. 그럼 내가 너 뭐해? 그 막 이러고 뭐해? 전화 영어 하고 있는 거. 영어가 약하다고 그래서 너 전화 영어 좀 해봐봐. 조금이라도 투자. 그러니까 부족한 거를 자꾸 해야 되잖아. 남이 뭘 하는 게 중요한 게, 남들이 어떻게 공부하는 걸 해서 그걸 따라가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말이야. 자기의 약점. 그거를 자꾸 망각하고 있어. 그리고 항상 남을 따라가려고만 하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결정적으로 아, 나는 회화가 약해. 그거 안 돼. 그걸 보충해놔야 돼. 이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야. 그 세세한 거 하나하나까지 선생님한테 노출해가면서 너 그럼 이거 해. 너 스크립트 너 이거 해봐. 너 스크립트 어떤 식으로 하는데? 너 이거 돼? 안 돼요. 그럼 하지 마. 좀 이따가 해. 네, 알겠습니다. 말을 들으면 아, 쟤는 내 말을 잘 듣는구나. 그러면 선생님이 계속 잔상이 남아. 아, 쟤는 내 말을 들으니까 다음번에 내가 또 다시 이걸 checking을 해줘야 되겠다. 근데 딱 말을 안 들어. 내 말을 한 귀로 듣고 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럼 내가 checking할 필요가 없어. 왜? 어차피 말해줘봤자 없어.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뭐 내가 뭐 할 건데? 무슨 돈 받고 얘기해 주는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야 급하니까 당연한 듯이 하지만 내가 삼자로서 볼 때는 야, 난 속으로 그러. 야, 얘네들은 자기네 인생을 걸고 해주는 걸 내가 이렇게 툭툭툭 다 해주는데 자, 그걸 막 못 알아듣네. 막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주차장 그때도 제가 이제 영어 통화 다 끝나고 교수님과 잠깐 얘기했는데 저의 가장 큰 약점을 콕 집어주셨어요. 그때 거의 시험 거의 직전이었거든요. 넌 네 멋대로 생각한다고. <laughs> 남의 얘기 안 듣고 네 멋대로 생각한다라는 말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 말을 그 교무실에서 상담할 때랑 10분 전에 상담할 때랑 지금이랑 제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를 교수님이 집어주셨어요, 그때. 그래서 그 말을 계속 기억하면서 시험장을 갔어요. 그러니까 교수님한테 노출이 되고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그렇게 정말 필요한 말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독해는 했는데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싶은 대로 글을 읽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 객관적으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걸대로 읽는 게 아니라 자기 식대로 읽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단어가 안 보이는 건 안 보여. 자꾸 보이는 단어들만 가서 하니까 말은 되는데 뭔가가 정확하지 않은 거지. 읽긴 읽었는데. 근데 우리 주연이 같은 경우는 좀 그런 성향이 강했었어. 그러니까 좀 처음에 왔을 때 내가 막 놀렸거든. 너 4차원 같아. 너 왜 이렇게 이상해? 넌 질문하더라도 애들이 하는 질문이야. 너 이상한 독특한 질문해. 너 그런 걸 네가 질문하는 건 이제 그 밑에 거 기본적인 걸 질문해야 되는데 그걸 건너뛰고 네가 궁금해하는 걸 자꾸 질문을 해. 알아야 될 게 먼저 질문을 해야 되는데 본인이 알아야 될 게 아니라 그걸 건너뛰고. 그러니까 내가 막 표현을 선생님이 좀 그렇게 강하게 하잖아. 왜냐면 계속 데리고 있으면 내가 부드럽게 해주겠는데 어쩌다 한 번씩 마주치고 어쩌다 할 때 한마디 탁탁 줘야 된다는 생각인 거야. 얘가 딱 기억하게끔. 그러니까 좀 어쩔 수 없이 단어 선택이나 세게 가야 되잖아. 기억이 탁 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너는 쓸데없는 거 가지고 고민하고 그래요. 맨날 내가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그런가요? 또 이렇게 넌 말도 드려. 아우 답답해. 너 가. 막 내가 일부러. 왜냐면 사고를 빨리 하라고. 빨리빨리 해라. 그래야 시행착오도 더 많이 할 테니까. 근데 나중에는 많이 고쳐졌어요. 정말로. 고쳐져서 그랬고. 그러니까 주차장, 최근에는 그거 기억나요. 그러니까 주차장에서 맨날은 아니고 볼 때마다 내 차 옆이야. 거기서 맨날 전화부터. 그래서 나는 뭐해, 뭐해, 뭐해. 그러면은 전화 영어, 끝까지 시험 보기 전까지 자신의 약점을, 그러니까 눈앞에 것만 보이는 게 아니라 계속 자신의 약점은 남이 보던 안 보던 자기가 회화가 약하니까. 계속 그건 시험 보기 전까지, 1차 시험 보기 전까지도 그거를 하고 하면서 갔다라는 거. 뭐 그거 있었고. 경이네요.
저 전화영어 말 나와가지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사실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제가 작년에 채탈을 했을 때 제가 이제 남편분하고 말을 한 게, 너는 영어를 극복하지 못하면 승산이 없다. 이렇게 서로 결론을 내렸고요. 그래서 작년 2월서부터 끝까지 진짜 그 주 3일로 전화 영어를 계속 했었고요. 그래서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혹시 영어에 대해 자신감이 좀 없으시다 싶으시면 이것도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이제 돌아오면 교수님의 <laughs> 장점은 빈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네. 절대 돌려서 말을 하지 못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재밌는 말씀을 좀 드리면, 작년에 제가 채탈 할 때 2차 시험 직전에 한 3일 정도 3, 4일 정도였을 것 같은데, 너 그렇게 하면 불합격이야 이렇게 하셨는데 정말 불합격을 받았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보이시나 봐요. 그 모습이. 제가 그거를 이렇게 극복을 했으면 됐는데 극복을 끝까지 해내지 못해서 그런 결과를 받았고요. 그래서 올해는 밟으시면 더 일어나야지 막 이렇게 더 <laughs> 악을 쓰게 됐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교수님 혹시 이렇게 독하게 얘기하시더라도 사실은 그게 정말 객관적으로 말해주는 사람이 주변에 잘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나쁘게 듣지 마시고 교수님 제가 다음 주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는 특히 제가 컨퍼런스 때 되게 망했거든요. 야, 니만 왜 그래? 다 잘했어. 뭐 이렇게 엄청 또 밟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다행히 성적이 잘 나와가지고 들고 바로 올라가서, 그래서 보세요. 저 해냈잖아요. 저 원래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막 까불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하시면 또 교수님도 예뻐해 주시고 <laughs> 하시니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장점과 에피소드 같이 겹쳐진 것 같고요. 직강은 선생님들 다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당연히 뭐 스터디 그렇고 정보력 다 맞고요. 일단은 저는 직강 오는 날이 힐링의 시간이었어요. 선생님들 만나 뵙고 밥 먹고 얘기하고 교수님 뵙고 이런 시간이 너무너무 즐거웠고 행복했어서 그 금요일이 저희는 월요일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일반 사람들의 금요일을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스케줄이 짜이잖아요. 직강을 다니면 그 날을 맞춰서 다 해야 될 일들이 생기니까 이게 또 습관적으로 또 잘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특히 장의존적이어가지고 절대 스스로 뭘 할 수가 없어요. 저는 파워 P? 네, 충동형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짜여진 대로 가는 게 전 너무너무 좋았어서 직강에 오시면요. 이렇게 스케줄 다 가능하고 일정 다 자연적으로 다 짜이죠. 짜이고 단어 당연히 외우게 되고요. 안 외울 수가 없어요. 너무 창피해요. 너무 잘하셔서. 그리고 뭐 정보력. 자, 뭐 열심히 질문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질문하셔서 얻을 수 있고 좋은 선생님 바로 이렇게 섭외할 수 있고 교수님 당연히 전문가 여기 <laughs> 계시고 네, 교수님도 많이 많이 찾아뵈세요. 틈틈이. 아, 오지마 귀찮아 맨날 이러시는데 또 가면 막상 가면 또 막 30분 이상 막 얘기해 주시고 그러시거든요. 네, 직강 <laughs> 가면 교수님이 안 보내주셨죠. <laughs> 이게 직강의 메리트는 너무너무 많아요, 선생님들. 진짜 이 기양하시는 거 완전히 몰입하셔가지고 선생님들하고 다 같이 하니까 또 덜 힘든 것 같고 또 오히려 또 가끔은 재밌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직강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자, 하여간 끝나고 혹시나 뭐 개인적으로 오늘은 두 명밖에 없으니까 지난주에는 너무 많았죠. 그러니까 오늘 뭐 질문할 것들 간단하게들 있는 그대로 날 것으로 얘기했으면 좋겠고, 자, 오늘 이제 합격자 수기 영상은 이제 이걸로 끝. 너무 많이 하고 싶다는 분들이 있었는데 다 못해줘서 개인적으로는 좀 미안하기도 하고, 주연이 방금 전에 아침에 군산에서 왔어요. 군산에서 기차 타고 또 군산까지 가는 것도 힘들대요. 아니 뭐 어디? 어디까지?
군산, 익산.
군산, 익산, 익산까지 아빠가 차를 태우고 와서 이렇게 뭐 또 이렇게 해주는 마음들이 참 고맙고, 그만큼 본인들이 아마 내가 그래서 항상 그래, 합격자들한테 오면은 연구실 잠깐 이제 오기 전에 인사하니까 수상 발표회가 돼서는 안 된다. 수상 소감하지 말고 좀 도움되는 말을 좀 해줬고, 니네들의 그냥 심리 상태나 어떻게 했었는가를 날 것으로 항상 해라라고 말을 그냥 하고 같이 내려오는데, 하여간 어쨌건 여러분들이 자, 지금 합격자들의 지난주까지 일단 영상이 10개야. 그쵸? 10개 이외에도 또 우리 카페에 글로 써주고 있죠, 지금. 지금 막 연수다 뭐해서 이제 3, 4월이든 계속 올라오긴 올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 공부 스타일이나 아니면 나랑 이 선생님이 좀 내가 딱 마들로 삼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거를 그냥 소극적으로 하지 마세요. 적극적으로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나, 아니면 그 사람한테 뭐 어떻게 했나, 쌤한테 물어보면 알아. 쌤은 다 알잖아. 그 친구들 어떻게 공부했는지 다 아니까 소심하게 가만히 있지만 적극적으로 이 친구의 단점이 뭐였어요? 저랑 비슷한 게 진짜 있나요? 저가 이런 상태입니다. 라고 해서 길지 않아. 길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할 때도 좀 데이터화 시켜서 공부했으면 좋겠고, 어쨌든 하여간 또 피곤한데 여러분들 또 들어주느라 고맙고, 또 우린 또 공부해야지 계속. 공부해서 내년에 또 다 와. 이제는 다 해. 이제 조금만 있으면 다 자기가 설마 설마 우리 내가 제일 기억나는 말, 교수님 저 올해 될까요? 경인이 맨날 연구셨어. 교수님 저 올해 될까요? 나가! 내가 교수님 저 올해 될까요? 얘도 전 될까요? 맨날 될까요? 될까요? 아휴, 되잖아. 되잖아. 그리고 이렇게 간사하게 웃잖아. 얼굴 표정이 너무 바뀌었어. 그 전까지 맨날 나볼 때마다 얼굴 막 흑빛에 될까요? 이랬는데 그냥 자신도 모르게 되고 나니까 아까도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서 야 어떻게 3, 4년의 시간이 가냐니까 싹 잊혀진대. 되니까 잊혀진대. 그러니까 지금 감정에 너무 집착하지 마. 지금 감정에 너무 집착하지 마. 내가 될까? 아니 될까 안 될까? 그냥 하면 돼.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지금 뭐 결과가 혹시라도 작년에 시험 쳤는데 결과 안 좋은 사람들, 아 지금 감정에 너무 끌리지 말고 빨리 빨리 해가지고 했으면 좋겠어. 오케이. 어쨌든 누구보다 앉아있는 여러분들도 그렇고 된 우리 두 친구도 그렇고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치? 근데 행복이란 건 대단한 행복이라 그냥 어제보다 이만큼 성장하면 행복하는 거 아니야? 성장이 행복이지 뭐 맛있는 거 먹어야만 행복하는 건 아니잖아. <laughs> 그렇잖아. 그러니까 성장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 이걸로 마칠게요. 고생했습니다.